오늘은 입속에 넣자마자 쫄깃아삭 콤비 플레이를 펼치는 기가 막힌 요리를 가져왔어요. 자, 먼저 팽이버섯 한 봉지는 뿌리 부분을 쿡 잘라주시고요. 흐르는 물에 가볍게 씻은 다음 반으로 툭 썰어주세요. 요래야 먹기 좋거든요. 뿌리 부분은 대충 잘게 뜯어 놓으시면 되니 별로 할 것도 없지 말입니다. 콩나물은 한 봉지 삼백 그램 정도를 깨끗하게 씻어두면 끝이에요. 이제 후라이팬을 중불로 달궈주시고요. 식용유 살짝 둘러준 후 다진 마늘 한 스푼 투하. 요거 일 분 정도 달달달 볶아주세요. 마늘 냄새 슬슬 올라오면 어참, 별로 한 것도 없는데 자존심 상하게 벌써 침이 고이고 난리래요. 침 좀 닦고 씻어놓은 콩나물을 털어넣으세요. 물 안 넣고 볶을 거거든요. 삼 분 정도 휘리릭 볶으시면 되는데 이게 수분이 많아 은근 촉촉하게 볶아진다니까요. 진간장 한 스푼, 소주 한 스푼, 물엿 반 스푼을 넣어주고 참기름 한 스푼과 통깨도 한 스푼 넉넉하게 넣어주시는 거죠. 여기서 간장 한 스푼으로 간이 너무 약하지 않나 싶으시겠지만 간장 더 넣으면 색깔이 묘하게 탁해져서 거무튀튀하니 안 이쁘거든요. 일단 잘 섞은 뒤 나른해진 콩나물에 모두 부어주세요. 대충 섞어주신 후엔 아까 손질해둔 팽이버섯도 입장시켜 주신 후에 대파 반대도 송송 썰어주시면 되지 말입니다. 이제 한번 더 휘리릭 볶아주시면 완성이 코앞입니다요. 팽이버섯이 살짝 익었다 싶으면 바로 불을 꺼주시고 간을 한번 보세요. 부족하다 싶은 간은 요때 소금으로 하시는 거예요. 색이 깔끔하도록 소금으로 마무리하셔야 맛깔난다고요. 저는 후추 좋아해서 조금 더 해줬지요. 콩나물의 아삭함과 팽이버섯의 쫄깃함이 더해져 식감이 기냥 미쳤어요. 둘의 식감이 헷갈릴 정도로 아주 난리났다고 그랬더니 동생 녀석이 식감이 같으면 둘 중 하나만 볶지 귀찮게스리 뭐하러 두 개를 볶았냐고 눈을 동그랗게 뜨고 말하는 거 있죠. 어우야, 그놈 먹는 입이 얄미 아니 너무너무 이뻐서 가볍게 뒤통수 좀 어루만져줬더만 조용히 밥에만 집중하더라고요. 시간 없을 때나 반찬 없을 때 이거 하나면 밥 한 공기 가볍게 비워지는 마법 같은 반찬이라고요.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한 끼 뚝딱 행복하세요.